예, 안녕하세요.
네.
감이 좋아요.
네, 감 많이 좋아요.
Good.
네.
왜 자시네. 야, 산에 가자. 이 뭐야? 안에 가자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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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보자. 가, 찾아. 망고야, 버섯 찾아. 송이 찾아, 송이. 가지버섯이 이렇게 크네. 이 가위가 뭐요? 나 봐요, 망고씨야. 이 먹는 거라요. 이게 뭔가, 이게 가지버섯이거든요. 맛있어요. 일단 이거는 아니라요.
독버섯 알아요?
먹는 게라요. 절대 독버섯 아니라요. 저 가시 덤불 안에 저도 하나 있는데. 이도 있네. 아니야, 그건 아니야. 나나.
이건 아니야?
응. 나나 먹는 거 아니야. 이건 송이 아니야, 망고야. 이건 송이 아니야. 망고야, 이거는 가지버섯. 오케이? 오케이.
이거는 버릴까?
오, 버리는 게 아니요.
아, 이것도 가지버섯.
어, 여 놔둬요. 집에 갈 때.
네, 네.
여 놔두시오.
망고에서.
절대 버리는 거 아니야. 갑시다. 고.
이건 어디가?
근데 여기 또 있고. 이건 뭐야? 여기도 있네. 이것도 긴가? 망고씨야. 그 한 개밖에 없네요. 갑시다. 망고 아저씨. 이건 뭐예요? 여기도 있고. 이건 없나요? 이건 아니고. 이것도 아니고. 굽두더기를 몇 개 따면 좋겠구먼. 굽두더기가 있을란가? 송이보다는 굽두더기. 잡버섯이 많이 보이네. 여기도 있고, 여기도 있고, 여기도 있고. 엄청 많이 있네. 황토에도 있고. 그렇게 높은 데 가요, 가다가. 갑시다. 내려와요, 일로. 내려오세요. 갑니다. 그 왜 올라갔어? 고. 하나 있네. 꼭시. 송이같이 생겼는데.
진짜 송이같이 생겼다. 희한하게 생겼네. 잘했어. 근데 이건 송이가 아니야. 망고야. 송이 아니야. 송이 맞아요. 송이 찾았네. 한 개 캤네. 아이고, 송이가 왜 그날까요? 아이고, 송이가 가난하네요.
송이 아니거든요.
아, 아니네요.
아니라요, 송이는.
송이 많이 닮았네요.
예.
송인 줄 알았네요.
못 먹는 거라.
송이는 아니네요.
독버섯이야, 독버섯.
버리시다.
예.
고. 그리고 바위 밑에 하나 숨어 있네요.
<laughs>
이네.
네.
그 주위 찾아봐요, 또. 망고야, 망고야, 망고. 여기 찾았어, 한 개. 아, 귀하긴 귀하네요. 10월 말이 되니까 얼추 끝나는 것 같습니다. 여기 송이입니다. 여기 송이. 여기 송이. 송이가 맞나? 이렇게 낀다. 맞잖아요. 아, 보이죠? 이런 건 정말 찾기 힘든 건데. 와, 꽃들은. 어우, 꽃 촉촉하이.
어, 그네.
자, 하나 땄습니다.
<laughs> 한 개 땄네. 응. 찍어.
한 개. 이제 이래 핀 것만 있네요. 곳이야. 내려갑시다. 이제 10월 말, 이제 11월이 얼마 안 남았지요. 상태가 이런 겁니다. 요건 안에 숨어 있는 거 뺑기고, 이런 거, 별로 다 핀 거 이런 거 보입니다. 자, 이런 거. 얼추 원래는 끝나는 것 같네요. 각별히 조심해서 산행하시기 바랍니다. 자, 원래 산 좋은 거 주셔가지고 잘 먹었습니다. 자, 항상 산에 다니시는 분들 안전 산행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 망고, 망고는 송이를 보면은 그 옆에서 앉아서 기다릴 줄 안다. 오늘은 그만 하산합시다, 망고씨. 고! 집으로 가자. 이리 와. 잘 봐요.
요래가지고 담아가 가면 돼요.
못 먹는 거라.
다 먹을 수 있습니다.
아니, 이거 먹어야.
가지버섯도 또 담아야죠. 이리 오시오.
이거 뭐라? 이거 먹는 거라고?
다 갑시다, 빨리. 빨리 나시오.